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건 이거!
이거. 오늘은 점 제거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점을 제거하는 방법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점이 뭔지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점을 쉽게 말해서 혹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종양이라고. 그래서 피부에 뭔가 이렇게 있다. 이게 멜라닌 세포가 뭉쳐있는 혹인지 아니면 그냥 빨갛게 보이는 혈관종인 경우도 있어요. 드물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경우에 간단하게는 수술로 절제, 잘라내고 봉합, 꼬맬 수도 있지만요. 이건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고 대부분은 레이저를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보통은 레이저로 이 혹을 지져서 태워서 없앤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문제는 이거예요. 자, 여기에 점이 있었어요. 주변에서 멜라닌 세포가 모여서 여기에 모였겠죠. 그런데 레이저를 빵빵빵 쏴서 이걸 이만큼 태워버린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되겠죠. 근데 그날 이후에도 또 그 자리로 멜라닌 세포들이 모여요. 그래서 또 생깁니다. 그래서 늘 해요. 선생님 다시 생겼어요. 제거가 덜 됐나 봐요. 아니죠. 우리가 하루하루 늘듯이 그 자리로는 멜라닌 세포들이 모이는 자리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또 레이저로 제거를 해야죠. 그래서 깊은 점이나 큰 점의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멜라닌 세포들이 잘 모이기 때문에 다시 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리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광 차단, 햇볕을 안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리가 잘 나을수록, 제거했던 자리가 잘 나을수록 좋으니까 잘 낫게 하기 위해서 상처가 잘 낫게 하는 연고, 아니면 좀 더 컨디션을 좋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고, 선크림, 모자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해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